안녕하십니까, BMW 실험실입니다. 얼마 전에 댓글로 X3 연식 변경 모델 달아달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십일월부터 판매되는 이천이십육 년 BMW X3 모델 업데이트 사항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좋은 소식과 딱 한 가지 나쁜 소식 준비되어 있으니 구매를 고민 중이시던 분들과 대기 중이신 분들 잘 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BMW G 사십오 X3 이천이십육 년 모델 업데이트 첫 번째, 바로 M스포츠 브레이크 시스템 디자인 변경입니다. 기본 모델에는 해당이 안 된 내용이죠. 전면 캘리퍼의 로고가 원래는 M 컬러가 모두 들어간 로고였으나 이천이십육 년식부터 단색으로 적용되어서 화이트 컬러로만 로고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리어 브레이크에도 M 로고가 이천이십오 년식까지는 있었으나 이천이십육 년식부터 리어 브레이크 캘리퍼에는 로고가 생략됩니다. 다만 오 시리즈의 경우에도 같은 변경이 있었는데 이천이십육 년식 초기 모델에는 M 컬러가 다 들어간 캘리퍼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X3도 이미 생산해놓은 캘리퍼 재고 소진 시까지 M 컬러로 나올지 아니면 바로 단색으로 바뀔지는 차량 배정 단계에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BMW M 로고 도어 실 추가입니다. 이것도 기본 모델에는 해당 사항은 없는데요. M 스포츠 패키지 모델과 M 퍼포먼스 모델에 M 로고 도어 실이 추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식에는 따로 도어 실 자체가 없는 걸로 제가 마지막으로 체크했는데 이천이십육 년식부터 M 로고 도어 실이 추가됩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적용되는데요. 일 열 도어 그립과 윈도우 스위치가 블랙 하이 글로스 마감으로 변경됩니다. 이미 오 시리즈에서 한번 진행되었던 변경인데 X3도 동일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아마 글로벌적으로 플라스틱 마감에 대한 불만이 있었는지 생산 변경까지 네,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모든 차량 적용이고요. 헤드레스트 뒤쪽 패널의 색상이 원래는 무조건 블랙이었으나 이제는 시트 가죽 색상을 따라서 변경되게 됩니다. 내부적으로는 엠 오십 모델에 들어가는 메리노 가죽 시트만 같은 색상의 패널이 적용되는 것으로 공지되었으나 일단 해외 사례 찾아본 결과 이십 모델에 들어가는 베간자 가죽의 경우에도 헤드레스트 색상이 바뀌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부분의 경우 중요하신 분들은 한 번 더 확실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모든 모델의 내장 악센트 컬러, 대시보드하고 중앙 센터 fascia 사이의 컬러가 원래는 브론즈가 섞인 컬러였으나 다크 실버 컬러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 대시보드 stitching이 원래는 기본 모델인 베이스 패키지에는 없었으나 이천이십육 년부터 베이스 패키지에도 추가됩니다. 마지막 업데이트는 바로 디지털 키 퍼스트 적용입니다. 이전 엠 파이브 영상에서 잠깐 소개해드렸는데 디지털 키 퍼스트라고 해서 이제는 일반적인 스마트 키가 아닌 휴대폰에 심는 디지털 키를 이용해서 차량을 이용하는 게 메인이다 라는 느낌의 새로운 컨셉이고요.
일반 키 한 개, 서비스 카드라고 하는 valet parking 및 서비스센터 입고용 키 한 개, 그리고 휴대폰에 키를 심을 때 사용하는 setup 카드, 총 세 가지 형태의 키 컨셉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나쁜 소식 하나는 이천이십육 년식부터 X3 삼십 모델이 추가되면서 이십 모델에는 이 열 롤러 sunblind가 이천이십육 년식부터 모두 삭제됩니다. 삼십과 약간의 옵션 차이를 두기 위한 조치로 보이며 이십 기다리시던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우실 수 있는 소식이겠습니다. 하지만 이십 디 디젤 모델에는 모두 유지됩니다. 이십육 년식 모든 trim 가격 이십오 년식과 동일하게 유지되었고요. 그럼 새롭게 추가된 삼십 powertrain 모델 살펴보겠습니다. X3 삼십 xDrive M 스포츠 프로 단일 trim이고 가격은 팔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X3 이십 xDrive M 스포츠 프로보다 사백육십만 원 비싼데요. 옵션 살펴보면 제일 위에 adaptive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승차감의 단단함을 전기식으로 상황에 맞게 조절하여 코너링이나 급정거, 급출발 상황에서 차량의 움직임을 최소화해서 더 안정감 있게 주행이 가능한 옵션입니다. 두 번째로 이십 powertrain에서 삭제된 롤러 sunblind 삼십에 들어있고요. Travel and Comfort 시스템도 추가되었습니다. 원래는 오십에만 있던 옵션인데 삼십 powertrain에도 추가되었네요. 제원표 아래 사진 보시면 시트 뒷면에 추가적으로 장비를 장착할 수 있는 홈이 생긴 옵션이 Travel and Comfort 옵션인데요. 나중에 옷걸이나 태블릿 거치대, 테이블 등 원하시는 장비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Travel and Comfort 옵션이 없는 모델도 base carrier라고 해서 여기 헤드레스트 레일에 장비를 장착해서 달 수 있긴 하나 헤드레스트 공간을 약간 차지하고 깔끔해 보이지가 않아서 나중에 사용하실 거면 이 옵션 있는 모델이 나중에 더 만족감이 높으시겠죠? 위에 제원표 보시게 되면 최고 출력이 이십 모델 백구십 마력에서 삼십 모델 이백오십팔 마력으로 상승합니다. 엔진은 동일하게 이천 씨씨 사 기통 엔진이나 세팅으로 조금 더 힘을 올려놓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력은 올라갔으나 아래쪽에 복합 연비는 십 점 구로 동일합니다. 도심 수치가 영 점 일 떨어졌으나 크게 의미 있는 변화는 아니죠. 네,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X3 모델 업데이트와 옵션 변경사항, 신규 powertrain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이십과 삼십 powertrain 모두 M스포츠 프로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십 M스포츠 프로 패키지는 물량이 줄거나 삭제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M스포츠 프로 패키지 조금 더 저렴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결정해 주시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량 문의 및 구매 문의는 프로필의 카카오톡 오픈채팅 또는 한독모터스 박민기 과장님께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